삶을 더욱 편리하게 하고 신성장 산업을 더욱 발전시키는 힘. 사람들은 그 힘을 미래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현재를 풍요롭게 하고 미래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하는 그 힘을 만들고 있습니다. HANA TECHNOLOGY Create Future Power. 우리는 이차전지 자동화 설비 영역에서의 우수한 독자적 기술력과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탄탄한 입지와 고객사와의 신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수의 배터리 제조사에 설비를 공급하고 인정받아온 기술과 경험은 국내를 넘어 세계 속에서 인정받으며 이차전지 제조 설비에 세계를 담은 글로벌 프론티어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이차전지 생산에 필요한 주요 공정 장비를 턴키로 제조할 수 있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기반을 갖추었고, 고객의 생산성은 향상시키고 비용은 최소화하는 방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고객의 니즈에 맞춘 커스터마이징 디자인과 유연한 모듈 생산을 가능케 하고, 보다 정밀하고 안전한 이차전지 생산 설비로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한계가 없습니다. 최초에 도전한 열정이 모여 최고를 탄생시켰습니다. 세계 최초의 반고체 턴키 생산시설로 새로운 혁신의 길을 열었습니다. 다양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하고 고객의 요구에 맞출 수 있는 화성 자동화 설비. 우리만의 특허 기술로 이뤄낸 완벽에 가까운 정확도를 추구하는 품질 성능 검사 장비. 그리고 더 세밀하고 더 정밀하게 강도까지 높일 수 있는 글라스 열면취 장비를 통해 차세대 디스플레이 산업의 미래까지 열고 있습니다. 생산성과 품질력을 높이고 비용 절감까지 이뤄낼 수 있는 풀 자동화 라인에 그치지 않고 동시에 품질 관리까지 가능케 합니다. 고객이 만족할지라도 우리 스스로가 만족할 때까지 노력을 멈추지 않았고, 이물 발생을 최소화하는 핵심 기술과 세계 최고 수준의 생산 속도를 이뤄낸 전해액 주입기를 탄생시켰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술로 미래가 열리고 그렇게 연 미래가 친환경적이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계속할 수 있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미래의 힘을 만들고 있습니다.